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또 소니엔젤을, 소니엔젤 아가를 또 데려왔습니다. 아, 이게 약간 중독이 되는 것 같아요. 계속 뽑다 보니까. 심지어 오늘은 제가 원래는 동물 시리즈만, 애니멀 시리즈 아가들만 뽑았었거든요. 근데 이제 드디어 <laughs> 새로운 과일 시리즈 아가들에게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. 하, 과일 시리즈 아가는 지금 처음 데려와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뭐가 있는지 사실 잘 모르고, 이게 제가 이제 문구점, 동네 문구점 가서 데리고 왔는데, 제가 이제 저, 제, 저랑 친한 언니랑 같이 갔다 왔거든요. 근데 그 언니랑 같이 이렇게 쭉 이렇게 보다가 이 파인애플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, 어, 보통 이렇게 좀, 이게 상자가 지금 아예 안 흔들려요. 아예. 그래서 여기서 지금 파인애플이 약간 키가 크잖아요. 머리 이렇게 꽁지 있고. 그래서 아, 파인애플이 귀엽다 싶어서 파인애플을, 아이고, <laughs> 파인애플을 뽑고 싶어서 이게 그, 제, 제, 그 같이 간 제 친한 언니가 골라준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기대를 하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 과일 시리즈에 이제 입문을 제가 처음 입문을 하는 거라서 좀 기대가 되네요. 사실 뭐 파인애플 꼭 아니더라도 다른 아가가 나와도 저는 뭐 상관이 없어요. 그쵸? 좋을 것 같아요. 아, 지금 약간 졸려서 제가 지금 목소리에서 졸린 게 느껴지시나요? <laughs> 지금 굉장히 졸려요. 너무 졸린데 궁금하니까 안 뜯어볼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게 왜 안 열립니까, 근데? 음. 열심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아, 사실 이 사과도 되게 귀여운데, 이 애기. 노란색 봉지! 과연! 두둥. 여러분, 두근두근. <gasps> 대박! 진짜 파인애플이 나왔어요. 대박. 오! 아, 너무 좋다. 대박. 아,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너무 귀엽죠? 얘가 진짜, 진짜 파인애플 마냥 이렇게, 어, 그 꽁다리를 달고 있어요. 너무 <laughs> 귀여운 것 같아.
얘가 어 근데 좀 약간 다른 아가들에 비해서 눈이 약간 좀 더 큰 것 같기도 한데 기분 탓인가? 이게 저, 제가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소니엔젤을 본격적으로 모, 모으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사실 이게 또 오리지널이 있고 리뉴얼 버전이 있고 또 막 그렇더라고요. 뭐 얘는 지금 발바닥 쓰여진 거 보니까 어, 이천십일이라고 써져 있는데 그러면 얘는 리뉴얼 버전인 건가요? 아니면 리, 리, 리뉴얼 버전인 건가요? 사실 잘 모르겠긴 한데 정말로 진짜 어, 너무 신기하다. 파인애플 아가가 나와줘서 너무 좋네요. 사실 제가 음, 그 이 기린이랑 양 아가들 뽑을 때, 이 아가들을 뽑을 때 제가 지금 상자가 없어서 음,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어, 원래는 이 아가들 시리즈 중에서 그 꽃사슴이 있어요. 그 꽃사슴이 너무 갖고 싶어서 상자 막 이렇게 흔들어보고 안 흔들리는 거를 골랐더니 지금 이 기린이랑 양이랑 그리고 이 루돌프까지 <laughs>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. 죽어도 꽃사슴, 꽃사슴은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파인애플은 딱 원하는 대로 나와줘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. 사실 근데 이거 보시면 파인애플이 좀 유독 눈에 띄게 키가 크기는 해요. 그래서 더 뽑기 다른 시리즈들에 비해서 더 뽑기 쉬웠을 수도 있어요, 사실. 네, 너무 좋네요. 오늘 이렇게 드디어 과일 시리즈에 입문을 하게 된 것이 저에게는 아주 큰 의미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진짜 귀엽네요. 약간, 약간 다른 아가들에 비해서 진짜 눈이 약간 좀 더 큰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제가 지금 약간 졸려서 정신이 혼미해서 <laughs> 판단력이 좀 흐려진 건가요? 음, 유독 귀여워 보이네요, 파인애플. 네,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제가 사실 지금 이게 저 데코핀 아까 리뷰했잖아요. 데코핀 이거 이어폰에 꽂는 거. 이 아가 찍고 지금 바로 찍는 거거든요. 두 개 지금 연달아 개봉을 하는 건데 너무 기분이 좋네요. 귀여운 아가들이 계속 나와줘서 사실 데코핀은 토끼를 좀 더 원하긴 했는데 네, 그래도 좋습니다. 원숭이 귀여우니까. 그리고 이 파인애플도 너무 귀여워서 아, 너무 귀엽다 진짜. 아, 저는 이렇게 소니엔젤을, 소니엔젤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인가요? 너무 슬픕니다. 난 돈이 없는데.
네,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놓은 아가들 말고도 지금 소니엔젤 제가 갖고 있는 아가들이 네, 하와이 버전 limited 이천십오 summer limited 이 아가랑 이 뭐라고 해야지 baboon이었나? 뭐 아무튼 오랑우탄의 일종인 것 같은 이 아가랑 그리고 작년 이천십사 년 크리스마스 버, 크리스마스 limited 이 아가. 네, 지금 모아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진짜. 그리고 여기다가 이 데코핀까지, 어, 데코핀 원숭이 아가까지. 네, 얘도 한번 안 쳐, 아, 이게 안 빠지나요? <laughs> 지금 정신이 없어. 아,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이 아가, 이 아가까지 해서 지금 소니엔젤을 이만큼 모았네요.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아가들을 많이 모았어요. 네, 앞으로 저는 뭐 소니엔젤을 계속해서 모으게 될 것 같고, 이제 지금 동물 시리즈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과일 시리즈도 입문을 했으니까 머지않아서 그 마린? 마린 시리즈가 또 있더라고요. 그 아이들도 제가 머지않아 입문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지금 동영상에서 약간 제가 졸린 게 느껴지시나요? <laughs> 지금 굉장히 졸린데 너무 궁금해서 오늘 뜯어, 지금 뜯어봤는데 네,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. 오늘 새로 뽑힌 파인애플 아가로 인사를 할게요. 안녕.